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감기와 장염을 자주 심하게 오래 앓게 만드는 면역력 약화의 원인, 저체온증을 극복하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올겨울은 감기 못지않게 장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번 겨울에 유행하는 감기와 장염의 특징은 이전에 비해 증상이 아주 심하고 오래 간다는 것입니다. 배탈이나 가래 섞인 기침을 한 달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감기나 장염을 오래 앓다가 대상포진이나 구순포진을 앓는 분들도 허다하시고요. 당연히 급성기에는 체온이 올라가 있지만 만성기에 접어들었을 때 그분들을 진료할 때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무엇일까요? 체온이 다른 사람에 비해 유독 낮다는 것입니다. 귀나 이마를 통해 표면의 체온을 재어보면 만 삼십 도 이하로 체온이 측정되기도 합니다. 아주 저체온인 셈이죠. 평소에도 수족냉증이나 차가운 몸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잦은 감기와 장염입니다. 감기와 장염을 자주 앓는다는 거죠. 체온이 일 도 내려가게 되면 면역력이 십 퍼센트 감소하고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저체온인 분들의 이야기이죠. 특히 저체온증은 현대인이 자초한 일종의 문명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대문명이 점점 사람들을 나약하게 만들고 있죠. 이전에는 사람들이 스스로 알아서 적응하고 해결하던 일들을 지금 기계들이 대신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컬레이터, 자동차, 인터넷, 에어컨, 이들은 모두 사람들이 노력하지 않아도 환경을 사람에게 맞춰주는 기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환경을 지배하고 환경은 내 몸에 맞춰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점차 상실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체온을 저하시키는 대표적인 현대인의 생활습관 다음과 같죠. 일. 근육운동과 육체노동을 하지 않는다. 이. 가까운 거리도 차를 타고 이동한다. 삼. 과식을 자주 한다. 사. 몸을 차게 하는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다. 오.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육. 화학약품과 화학조미료가 들어간 음식을 즐겨 먹는다. 칠. 가볍게 샤워만 할 뿐 입욕하지 않는다. 팔. 겨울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에어컨을 가동한다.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얼마나 있는지 반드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체온을 떨어뜨리는 가장 해로운 식사 방법이 있죠. 바로 불규칙한 식사 방법입니다. 면역력의 핵심인 체온 조절 능력은 기초대사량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죠. 기초대사량은 우리 몸이 휴식 상태에서 스스로 발열하는 대사 능력을 나타내며 이 기초대사량이 정상 범위에 있어야 체온 조절 능력도 증가하게 됩니다. 저체온증, 수족냉증, 반복되는 비만의 원인 뒤에는 기초대사량의 저하와 잘못된 식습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습관, 즉 식사를 거르기, 식사량이 일정하지 않기, 불규칙한 식사시간, 불규칙한 식사 지속시간, 일정치 않은 식사 간격 등은 모두 기초대사량을 낮추는 요소들입니다. 식사를 자주 거르거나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게 되면 우리 몸은 언제 들을지 모르는 음식을 기다리며 일종의 동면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는 겨울철 동면 전에 곰이 체내에 지방을 축적하는 것과 유사한 원리입니다. 기초대사량을 낮추어서 나가는 에너지를 줄이는 거죠. 이러한 축적 모드로 바뀐 몸은 들어온 칼로리를 효과적으로 분해하고 대사하기보다는 지방으로 저장하는 경향이 강해지게 됩니다. 또한 식사량이 일정하지 않으면 몸은 칼로리의 사용 기준점을 최소량의 식사에 맞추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음식물이 많이 들어와도 몸은 낮은 사용 기준점에 맞추어 칼로리를 절약하려 들겠죠. 공일이 식사 패턴은 일일일 패턴보다 세 배 더 위험한 이유 여기에 있습니다. 기준점이 영이기 때문에 몸은 점심과 저녁 식사를 모두 지방으로 저장하려는 경향성에 빠지게 되는 거죠. 또 짧은 시간 안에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몸의 포만중추를 교란시켜 렙틴의 건전성을 악화시키고 결국 과식으로 이어지게 되죠. 꼭꼭 씹어 먹는 것은 식사량을 줄이고 대사활동을 촉진하는 도움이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지방세포에서 나오는 포만호르몬 렙틴은 식사시간 십오 분이 지나야 분비됩니다. 그 전에 분비되게 되면 밥맛이 없어지게 되겠죠. 생존에 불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습관에 익숙해진 몸은 아무리 변화를 시도해도 쉽게 반응하지 않는 비효율적인 상태가 되어 외부 기온 변화에 대한 유연한 대응력을 잃게 됩니다. 섭취한 음식을 에너지로 사용하지 않고 지방으로만 쌓아두니 많이 먹어도 무기력한 상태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것입니다. 이 같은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첫째, 식사 방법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를 위해 알맹이 식사를 해야 합니다. 이전에 먹던 영양가 없는 음식 대신 영양가 높은 식품으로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둘째, 하루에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먹고 천천히 맛을 음미하며 꼭꼭 씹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셋째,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식재료와 음식을 선택해 식단에 포함시켜야 하죠. 예를 들어 섬유질이 많은 음식이나 고추, 양파 같은 매운맛이나 쓴맛의 음식들이 좋습니다. 섬유질 음식은 꼭꼭 씹는 것을 유도하고 고추에 포함된 캡사이신은 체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정리한 식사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일정한 양으로 규칙적으로 먹으세요. 식사를 거르거나 양이 일정하지 않으면 몸은 생존 본능에 따라 축적 경향을 강화시키고 기초대사량을 낮추게 됩니다. 즉 식사를 안 할 경우 다음 식사도 안 할 것을 대비해 몸은 축적 효율을 높이게 되는 거죠. 둘째, 알맹이 음식을 섭취하세요. 알맹이 음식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비율이 육 대 이 대 이로 균형을 이루며 하루 삼십 그램 이상의 섬유질, 일 그램 이상의 칼슘, 필수 비타민 및 미량 무기질이 풍부합니다. 소금 섭취는 하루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고 가능하면 푸드 마일리지가 낮은 로컬 푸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식은 이러한 조건에 잘 부합하지만 장이나 절인 음식으로 인해 소금 섭취량이 많아질 수 있으므로 이 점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섬유질을 우선적으로 그리고 충분히 섭취하십시오. 섬유질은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고이자 식기의 중요성을 가르치는 선생님과 같습니다. 섬유질은 부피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먼저 먹을 경우 포만감을 느끼는데 매우 유리합니다. 네 번째, 하루에 이 리터의 물을 드시기 바랍니다. 적절한 수분 함량은 기초대사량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되죠. 다섯 번째, 음식을 꼭꼭 씹어 드십시오. 씹는 행위 자체가 기초대사량을 증가시킵니다. 여섯 번째, 식사 시간에는 약간 매운 고추를 한두 개 날것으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한국인의 저체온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채소입니다. 일곱 번째, 일본에서는 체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재료로 과일, 견과류, 마늘, 파, 찹쌀, 갈치, 새우, 식초 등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채소와 과일의 규칙적인 섭취가 바람직한데요. 대체로 달고 부드러운 음식보다는 쓰고 질기고 신 음식이 체온을 높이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체온 조절력을 높이는 생활습관을 식사법과 병행하면 그 효과를 더욱더 극대화시킬 수 있죠. 평소에는 체온을 낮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전 열 시에 측정하는 일일 평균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 미만이라면 냉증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도는 건강을 위한 이상적인 체온입니다. 이 온도에서는 우리 몸의 면역력이 강화되고 영양분의 체내 흡수를 돕는 소화효소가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체온을 효율적으로 조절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목욕이나 반신욕이죠. 목욕물이 삼십팔 도에서 사십일 도 사이의 경우 미지근하다고 느껴지죠. 이러한 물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며 반면 사십일 도 이상의 뜨거운 물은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게 되므로 활성산소를 많이 분비하게 됩니다. 따라서 삼십팔 도에서 사십일 도 사이의 미지근한 물은 우리 몸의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심박동을 적절하게 조절하고 내장 기능을 촉진시키며 근육의 이완과 휴식을 유도하게 되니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감기와 장염을 자주 심하게 오래 앓게 만드는 면역력 약화의 원인, 저체온증을 극복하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면역력 위기의 시기, 겨울을 슬기로운 체온 조절로 건강하게 보내는 구독자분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건강은 행복이다. 감사합니다.